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내 주 예수 오늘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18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를 빚으시고 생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건강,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모든 삶들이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서 있음을 고백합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눈동자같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처럼 저희 또한 신실하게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는 저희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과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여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탐욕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가 깨어질 때는 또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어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툼과 상처와 분열이 아닌 사랑과 연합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에게 지지 않고 요셉과 같이 선으로 악을 이기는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다시 성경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죄에 대해서 어떻게 인지하고 계십니까? 너무 뻔한 질문 같아 보이지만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어떻게 인지하고 있는지 한번 질문을 해보고 묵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인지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정체성이 형성되기 때문이죠. 요즘 우리가 자주 접하게 되는 용어 가운데 하나가 국민정서라는 단어입니다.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선을 의미하는 것이죠. 제가 인터넷에 국민정서라고 검색을 해보았더니 매일경제 용어사전에서는 국민정서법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국민정서에 어긋나는 행위를 법에 빗대어 국민정서법이라고 부르며 이는 실정법이 아닌 불문율이다. 저는 그 어느 때보다도 이 공감 능력이라는 언어가 이 시대에 필요한 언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국민정서라는 것은 비록 실정법은 아니지만 사람과 사람이 함께 어울러서 살아가기 위해 보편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정서인 것이죠. 가끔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에 관련된 사건들을 들어보면 어떻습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요, 공감할 수도 없는 일들이 수두룩한 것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의 보편적인 감정선, 공감대라는 것은요, 시대에 따라 변하기 마련이죠. 타투, 문신 문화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전에는 조폭이나 깡패들의 전유물로만 여겨졌었습니다. 그래서 대중목욕탕에서는 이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준다고 해서 이렇게 문신한 사람들의 입장을 금하기도 했었죠. 그것이 당시에 사회의 일반적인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졌죠. 하나의 패션이나 트렌드 정도로 여겨지는 분위기예요. 특별히 MZ세대, 지금의 20대, 30대에게 있어서 문신은 누구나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액세서리와도 같아 보입니다. 부부의 역할도 마찬가지죠. 남편은 밖에서 돈을 벌어오고 아내는 집에서 살림을 도맡아는 그 특유의 분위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전혀 다른 분위기죠. 맞벌이 가구도 굉장히 많고요. 혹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이제는 집안일을 함께하는 분위기죠. 그 외에도 직장에 대한 개념, 법에 대한 해석, 성인지 감수성 등 사회적 변화에 따라서 국민의 정서와 공감대는 많은 변화를 옷 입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살아가는 배경은 시대를 따라서 환경을 따라서 그 보편적인 정서가 변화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우리의 인지와 우리의 태도에도 많은 변화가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변화하는 시대 정신과 사람들의 보편적인 공감대 그 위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이 세워져 나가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우리의 삶을 반석 위에, 말씀 위에 세우라고 말이죠. 그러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부딪혀도 우리 인생이 절대로 무너지지 아니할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인생의 정체성을 어디에 세우며 살아가고 있나요? 말씀에 묻고 기도로 응답하려 하기보다는 사람들에게 묻고 대세가 무엇인지를 모르며 이익에 따라서 그리고 이익과 손해에 따라서 자신의 정체성을 세워나가려 하는 것이죠. 하지만 급변하는 시대 속의 지혜나 인간의 보편적인 정서, 욕구는요, 그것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우리 삶의 근본, 뿌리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기에 자신의 정체성을 두며 살아간다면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인생이 되는 것이죠. 그의 마음과 생각, 그의 존재가 지극히 작고 가벼운 겨와 같아서 바람 한 점에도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흔들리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 위에 우리의 정체성을 세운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완전한 지혜 가운데 이 세상의 지혜를 요리하듯이 마음껏 선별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미련한 사람의 고집과 그로 인해 벌어지는 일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1절 말씀을 볼까요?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잠언서가 말하는 미련한 자의 특징이 잘 나타나 있죠. 먼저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여기서 소욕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타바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장면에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하는 그 표현에서 사용된 단어입니다. 이러한 어원으로 보면 아담과 하와의 사건은 탐욕, 소욕으로 인해서 발생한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에덴 동산, 하나님의 공동체로부터 스스로 갈라지는 자가 되어서 쫓겨나게 된 것 아닙니까? 그 타바, 소욕이라는 단어가 지금 잠언서에서 미련한 자의 특징으로 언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 타바를 따르는 자라. 온갖 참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온갖 참지혜를 배척하고 자신의 소욕, 타바를 쫓으려다 결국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가 된 것처럼 그렇게 된다는 것이에요. 성경 공부를 하다 누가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만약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렇게까지 고생하며 인생을 살지는 않았겠지요? 거기에는 이런 대답이 돌아왔다고 해요. 아담과 하와가 따먹지 않았더라도 또 다른 누군가가 그 이후에 분명히 따먹었을 겁니다. 우리 인간의 죄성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아담과 하와가 이 탐욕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었는지도 알고 그 결과로 인한 파장이 어떠했는지도 알면서 여전히 또 다른 아담과 하와로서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완전한 지혜의 그 근본이신 하나님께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두며 살아가려 하기보다는 자신의 탐욕의 뿌리를 두며 살아간다면 우리가 바로 또 다른 아담과 하와일 것입니다. 그 삶의 열매가 분명하겠죠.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 가정이 분열이 되고 이웃과의 관계가 해체가 되고 내가 가는 곳마다 화해와 연합이 일어나기보다는 어떻게 됩니까? 상처와 아픔으로 얼룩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화해와 연합을 이루어나가는 삶입니까? 아니면 다툼과 분열을 이루어나가는 삶입니까? 어떤 열매들이 나타나는가를 통해 우리 정체성이 어디 위에 세워져 있는지를 분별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2절 말씀을 볼까요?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그렇습니다. 미련한 자는 탐욕으로 인해서 그 마음과 생각이 가득 채워져서 명철에도 관심이 없고 하나님의 말씀에도 관심이 없고 그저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는 것에만 기쁨을 둔다라고 성경은 말하죠. 자신이 원하는 것, 자신의 이익에만 급급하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자연스럽게 말하는 것과 듣는 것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공동체 내에서 다른 사람의 말은 들으려 하지 않고 자신의 말만, 자신의 입장만 주장하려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런 사람 주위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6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말로 인하여 공동체 내에서 다툼이 일어나고 이 다툼으로 인하여 상처와 아픔 그리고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이 모든 일의 중심에 있는 이 미련한 자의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파괴자의 형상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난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에 있는 생각은요, 그리고 탐욕은요, 우리 입술과 삶의 열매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입술의 말과 마음의 묵상은 무엇을 향하고 있습니까? 무엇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잠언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의인과 악인, 슬기로운 자와 미련한 자와 같이 이런 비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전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죠. 언뜻 보면 이루어지는 결과들로 인해서 의인과 악인이 갈라지는 것 같지만 사실 잠언 기자는 그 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잠언 13장 13절 말씀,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시대가 말하는 지혜, 대세, 보편적인 사람들의 정서 다 중요합니다. 공감 능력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마음과 묵상을 그곳 위에 세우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런 것들을 앞세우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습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그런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율법을 행하는 삶을 사는 삶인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마음과 생각, 정체성을 말씀 위에 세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완전하고 가장 완벽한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세상의 지혜 또한 능수능란하게 다룰 수 있는 자녀의 권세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익과 손해라는 기준 위에, 시대의 처세 위에 여러분들의 삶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말씀 위에 세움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처럼 승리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